오늘 새벽에 새벽 기도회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시간 기도함으로 수난주간 새벽 기도회 금요일 아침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밤에는 사랑하는 하모니연들이 가족들과 함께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신 것처럼 가족들의 발을 씻기며 섬김의 모습으로 하나가 되는 모습으로 서로 사랑한다고 표현할 수 있는 세족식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하나님, 오늘은 성금요일을 맞아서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시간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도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금요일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그 십자가만을 붙들며 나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 나왔사오니 하나님, 각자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십자가의 사랑 안에 깊이 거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깨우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찬송가 백사십구 장 고백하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통일 찬송가는 백사십칠 장입니다. 새 찬송가는 백사십구 장, 통일 찬송가는 백사십칠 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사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아멘. 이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아멘. 여러분들 어제 저녁에 어, 세족식 가족들과 해보셨는데 어땠습니까? 아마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또 하지 못하셨던 분들도 계신데, 하셨던 분들의 이야기를 어제 잠깐 나누었는데 참 은혜스러웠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교회에서 또 목사가 어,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를 생각을 하고 또 말씀으로 먹이기 위해서 여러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을 때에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해서 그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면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순종해서 함께 깨어 기도하자라고 하는 그 음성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오늘은 십자가와 죄 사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하셨던 말씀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서 가상칠언이라고 그럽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일곱 개의 말씀들이라고 해서 가상칠언이라고 그러는데, 오늘 읽었던 말씀은 그 중에 첫 번째 말씀이에요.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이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에라고 하는 뜻은 이때에라고 하는 뜻이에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시고 난 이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구경하고 손가락질하고 비웃는 그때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왜 남은 구원하고 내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택하신 그리스도냐라고 비웃었다고 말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삼십육 절에도 보면 군인들이 희롱을 했습니다. 희롱을 하면서 신포도주를 주면서 말하기를 네가 만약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부터 구원하라고 하는 그런 희롱의 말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구경하는 자들이 있었고 비웃는 자들이 있었고 또 희롱하는 자들이 십자가 주변에 있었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십자가 곁에는 주님을 따랐던 여인들뿐만 아니라 이처럼 예수님을 비웃었던 자들, 누구나 예외 없이 그 십자가 옆에 있었던 자들은 죄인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만큼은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통만으로도 힘드셨을 텐데 옆에서 격려하지 못할 망정 자신을 향해서 조롱하고 야유를 보내는 자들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뭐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지 않아도 누군가 옆에서 내가 주의 일을 할 때에 잘한다 칭찬하고 격려하면 그것이 나에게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지만, 내가 주의 일을 뭔가 좀 해보려고 하는데 조롱하고 핍박하고 비웃으면 기운이 쫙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런 고통과 조롱 가운데서도 그 입을 여신 첫 마디가 무엇이었느냐면 기도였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가 이런 어떤 상황들 가운데서 입을 여신 첫 마디였다라고 하는 거죠. 사람들에게 있어서 생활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 세 살, 세 살 버릇이 여든, 여든까지 간다라고 하는 이 속담이 있는데 정말 사실인 것 같아요. 이 신자들을 보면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잘 훈련받은 사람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또 매일매일의 삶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가장 먼저 찾게 되어 있습니다. 각자 각자의 신앙생활들이, 신앙의 배경들이 다 다른데 그 다, 달라도 말씀 중심으로, 말씀 앞에는 내가 과거에 배워왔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신앙들이 되어야 되는데 이 답답한 경우들이 가끔 있을 때가 있어요. 과거에 배웠던 거, 과거에 어, 생각했던 거, 뭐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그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을 선출할 때에도, 때에도 기도하셨고, 예수님이 공식적으로 사역하시기 전에도 사십 일 동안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 가셔서 기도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도 기도하셨고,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병고침을 달라고 요청했을 때 밤새도록 사역하시고도 새벽 미명에 나가서 기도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는 그 기도의 습관을 따라 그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의 순간 가운데서도 기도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부르셨던 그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아버지여 라고 했던 그 아버지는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게 하신 것에 대해서 원망할 수도 있었겠지만 주님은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번 주간에 우리가 수난주간을 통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기도하는 이 생활 습관들이 계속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연결이 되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도하는 삶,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시작하는 삶으로 계속 연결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놀라운 고백입니다. 도무지 측량할 수 없는 주님의 한없는 사랑이 바로 그 십자가에서 나타났습니다. 십자가에서 달리, 십자가에 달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기도였고, 그 기도의 내용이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이 십자가는 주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기 원하는 주님의 사랑이 깃들어 있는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여러분들, 주님이 이 기도를 하셨는데 이 기도가 응답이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올려드렸던 이 주님의 기도는 응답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양편에 있던 두 범죄자들 중에 한 사람이 이 예수님 앞에 나를 기억하고 나를 구원해 달라고 했을 때에 죄 사함을 받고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예수님의 확답을 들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십자가 사형을 집행하던 로마 군인의 백부장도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다. 모든 십자가 형벌을 책임지던 그 로마의 백부장이 그 예수님을 보고 정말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기도 응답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또 베드로를 통해서 전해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한 번에 삼천 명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전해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수많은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하는 주님의 기도는 지금도 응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긍휼로 택하신 마지막 한 사람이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올 때까지 응답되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기도를 드리셨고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긍휼이 성취되는 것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러므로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에 거기에서 우리는 죄 사함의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십자가에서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까? 죄 용서함의 증거가 있습니까? 한번 여러분들 자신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나에게 죄 용서함을 받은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내 마음속에 있는가, 무엇으로 내가 증거할 수 있는가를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죄 용서함의 증거가 있는가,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만약에 여러분들의 기도 속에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없다고 하면 십자가에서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깨달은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들을 도무지 용서하지 못하겠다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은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화가 나고 힘들고 용서하기까지 너무너무 어렵, 어렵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그런 괴로움과 고통의 순간을 지나서 결국에는 용서를 하고 만다고 하는 것이 이 성경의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기도할 때마다 얼마나 여러분들의 올무가 되겠습니까? 내가 뭐 좀 영적으로 주의 일들을 하려고 할 때에 자꾸 그것이 내 삶을 흔들어 놓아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며 죽어도 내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없다. 이 완악한 마음은 무엇 때문에 일어납니까? 십자가를 주목하지 않고 그 사람의 허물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 앞에 서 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고 십자가 앞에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누구든지 누구에게든지 용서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고 그 사람의 허물만을 바라보면 절대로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약성경에 일만 달란트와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비유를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으면 옥에 갇힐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내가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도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는 엄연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는 아닌데 어느 분이 자신을 괴롭히는 한 교회 집사님의 이간질로 인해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괴로워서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간절하게 기도를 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기도하는 동안에 어느 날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들어왔대요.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왜 원수를 용서하라고 했는지 아느냐?
내가 왜 너에게 용, 원수를 용서하라고 했는지 아느냐? 그것은 내가 너의 원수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네가 미워하고 네가 싫어하는 그 원수를 내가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는 너를 더 사랑한다 이거예요. 왜? 만약에 네가 원수를 용서하지 않으면 너의 마음이 지옥과 같이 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하고 정말 내가 그 짐을 벗어버리기를 간절히 원한다라고 하는 그 음성을 이 집사님이 기도하다가 들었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죄 사함을 받았음을 감사합시다. 내가 일만 달란트를 빚진 자인데 그 주님 앞에 주님의 사랑으로 다 탕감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감사합시다. 그리고 나의 구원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제일 먼저 올리신 기도의 응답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에 내 마음속에 혹시 용서하지 못한 분들이 있다고 하면 부모님이나 자녀들이나 친척이나 형제들이나 내 이웃들이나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 공동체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나에게 해코지하고 내 사업을 망하게 하고 나를 힘들게 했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용서는 못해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우리가 응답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용서하기는 쉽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기도하라. 왜? 십자가에는 죄 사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들의 마음속에 주님의 큰 사랑이 임하고 그 큰 주님의 사랑으로 남을 돌아보고 섬기며 사랑하며 용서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모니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은 십자가와 죄 사함에 대한 이야기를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일만 달란트를 빚지고 있는 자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탕감하여 주시고 너는 내 것이라고 불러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어찌하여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하느냐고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이 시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을 분명히 체험한 사람들의 증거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이 십자가 사랑의 증거라고 오늘 아침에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돌아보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마음으로 내 이웃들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들까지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하모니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십자가 앞에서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 혹 나를 힘들게 했던 그분들이 있다고 하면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음성을 듣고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마음대로 순종하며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